그 느낌인데.
아, 어때? 머리 예쁠 것 같아? 모르겠어?
무슨 생각일까 궁금하긴 해. 너는 지금 그냥 와서 앉아있는 건지.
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있는 거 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또 아니라 그러네요.
예, 그쵸? 그러니까, 그쵸? 그러니까 웃기잖아요. 뭐, 뭔 생각일까? 요 세, 세 살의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을까? 어?
머리 안 예쁠 것 같아, 다예요? <laughs> 아, 왜? 엄마 너무 기대되는데?
웃겨, 웃겨 죽겠네. 근데 앉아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그게 더 웃긴 거야. 머리는 그렇게 기-, 이쁠 것 같진 않은 거야.
아,
자기 빠글빠글한 거 싫은가 보지 벌써부터.
응, 싫다고 했어요. 사진 봤을 때 자기.
그러니까 웃기. 근데 앉아있잖아. 아무 말 없이. 속아서 하는 거야. 하기 싫은데.
머리 마음에 들어요?
응?
어. <laughs> 이렇게 해놓으니까 안 보여? 어. 거울 봐야지. 어때? 마음에 들어? 응.
응? 애기 먹고 해야 되는데. 어, 뭐야? 얼굴이 왜 그러지? 얼굴 왜 그러지? 어? 어? 장미. 장미. 어, 손님.
앞에 보잖아.
아, 손님이
다혜 어때?
만났다.
<laughs> 귀엽지, 다혜야? <laughs>
표정에서 보이죠? 애들은 거짓말을 못해.
아, 잔머리 꼬은 게 신의 한 수인데요. <laughs> 아, 어때, 다혜야?
틀려. 표정은
마음에 들어요? <laughs> 어때, 다혜야? 엄마 너무 귀여운데.
우리 가서 말했자.